알아서 멈춰줘.
아, 그래? 휴.
휴.
아마 여기일 거야.
아니, 우리가 제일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, 지금?
오, 좋은데.
두근두근.
그니까. 나, 나?
어, 뭐야, 나.
나? 나? 나?
어어.
나 돈다? 어.
좋아요. 어, 뭐야, 금방 왔네.
운전 잘하시는 분?
됩니다.
잠깐만, 우리 면허 있으신 분?
어, 일단 저는 장롱 면허요. 아니, 저
나, 나도 장롱면허인데.
뭐야, 그럼 난 없어.
무면허요.
두 분 중에 합시다. <laughs> 면허 있으신 분들 중에.
그러면.
내가 할게.
이야! 멋지다, 그냥.
<laughs> 파이팅, 이춘향!
부릉.
가자!
이춘향. 가자!
아, 이 큰 길 운전은 쉽지.
이야!
우리의 운명을 너에게 맡긴다!
오! 파이팅! 나 무서워! 우와!
<laughs> 잠깐만, 이거 어떻게 살 건데?
고마워, 고마워, 고마워! 천천히 가!
어, 앞에 뚫려 있어, 앞에 뚫려 있어.
천천히 가죠. 개웃겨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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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춘향아, 무서워. 야! 와!
아니!
아, 여기 되게.
아이, 이 정도는 통과하지.
앞에 또 뚫려 있다. 조심해.
아, 앞에 뚫려 있어.
어, 왼쪽으로 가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천, 천천히, 천천히.
그렇지, 그렇지. 천천히. 어, 턱 좋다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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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확실히 면허 있는 사람은 달라.
오, 예. 한 번 더 있다, 한 번 더 있다.
제발.
제발. 아니!
아니, 아니, 이 정도면 살려주는 거 아니냐고, 우리.
아우, 이분 너무 익스트림한데? 어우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아,
아우, 재미, 좋았어요, 운전이.
도착했습니다.
그래도 여기까지 왔다.
Nice. Good.